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말은 죄악이나 잘못된 행동은 비판할 수 있지만 그 행위를 한 사람 자체를 미워하지 말라는 뜻으로 잘못된 행동을 바로잡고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동시에 인간으로서의 존엄성과 가치를 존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굶주림에 빵을 도둑질한 사람의 도둑질은 비판하되 배고픈 사람은 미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동성애의 죄는 미워하되 동성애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상대적 의에 빠져 죄는 물론 죄를 범한 사람까지 미워하고 죽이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간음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에게 돌을 들면 나는 간음죄로부터 자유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시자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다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인데 밝혀지지 않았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간음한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죄를 미워하셨기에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권면하시고 그 여인은 용서하시며 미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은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용서하지 않을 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따라서 하나님을 신앙하는 자들은 너그러운 마음으로 죄를 범한 자를 위해 기도하고 받아 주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그러운 마음으로 사람을 정죄하지 말고 항상 자신의 부족함을 돌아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